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A조 수아레스, 사우디전 결승골. 센츄리 클럽 가입 자축 우루과이 결승골의 주인공 루이스 수아레스. 국제축구연맹 피파 누리집. 우루과이가 사우디아라비아를 꺾고 러시아와 함께 이번 대회 가장 먼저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었다. 우루과이는 이십일 일 새벽 한국 시각 러시아 로스토프나도누 로스토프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팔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A조 이 차전에서 전반 이십삼 분 루이스 수아레스의 결승골로 사우디아라비아를 일에서 영으로 꺾었다. 이로써 우루과이는 A조에서 나란히 이 승을 거둔 러시아와 함께 이번 대회에서 가장 먼저 조별리그를 통과했다. 결승골을 터뜨린 우루과이의 수아레스는 경기 최우수 선수인 Man of the Match, 맘에 선정되며 자신의 센츄리 클럽 A매치 백 경기 이상 출전, 가입을 자축했다. 우루과이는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사 강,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십육 강에 오른 데 이어 세계대회 연속으로 십육 강에 진출했다. 나란히 이 승을 거뒀지만 골 득실 차이로 A조 일 위와 이 위를 달리고 있는 러시아와 우루과이는 이십오 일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조 일 위를 놓고 일전을 벌인다. A조 일 위는 B조 이 위, A조 이 위는 B조 일 위와 각각 십육 강전에서 만난다. 러시아는 전날까지 이미 이 연승을 거둔 뒤 이날 우루과이의 승리로 십육 강 토너먼트 진출을 확정지었다. 러시아는 천구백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이후 삼십이 년 만에 십육 강에 올랐다. 반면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이후 십이 년 만에 본선 무대를 밟은 사우디아 라비아는 세계의 높은 벽을 다시 한번 실감하며 일찌감치 짐을 쌌다. 무함마드 살라흐를 앞세운 이집트도 이 패를 당하며 이십팔 년 만에 월드컵 본선에서 일찌감치 조별리그에서 탈락했다. 이로써 이번 대회에 출전한 서른두 개국 가운데 조별리그 탈락이 확정된 국가는 A조에서 이 패식을 안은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집트, 그리고 B조의 모로코까지 세 개국으로 늘었다. 우루과이는 전반 이십삼 분 카를로스 산체스의 왼쪽 코너킥을 수아레스가 왼발로 때려 골 그물을 갈랐다. A매치 백 번째 경기에서 쉰두 번째 골을 터뜨린 수아레스는 우루과이 역사상 최초로 월드컵 세계대회에서 득점을 올린 선수가 됐다. 월드컵 여섯 번째 골로 디에고 포를란과 어깨를 나란히 한 수아레스는 천구백오십 년 브라질 월드컵 우승 주역 오스카 미게스 여덟 골 가 보유한 우루과이 월드컵 최다 골의 두 골 차로 다가갔다. 수아레스는 경기 뒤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우루과이 대표팀 선수로 백 경기를 뛰게 돼 기쁘다. 또다시 십육 강 진출을 달성해 기쁘고 우리가 셋째 아이를 가 졌다는 사실을 공유할 수 있어서 더 기쁘다고 전했다. 그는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하다. 특히 내가 사랑하는 아내에게 감사하다고 덧붙였다. 수아레스는 축구계의 대표적인 악동이다. 자신의 생애 첫 월드컵이었던 이천십 년 남아프리카공화국 대회 가나와의 팔 강전에서 경기 종료 직전 골대 안으로 들어가는 상대 슈팅을 손으로 쳐내 퇴장당했다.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조별리그 이탈리아와의 경기에서는 상대 수비수 조르조 키엘리니의 어깨를 깨무는 돌출 행동으로 핵이빨이라는 오명을 얻었다. 그랬던 수아레스는 점차 계행을 벗어던지고 그라운드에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아내 소피아의 내조가 큰 도움이 됐다. 수아레스가 상대 수비수를 물어뜯었을 때 소피아는 축구장에서 나쁜 행동을 하면 응원 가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은 뒤 심리치료를 권했다고 한다. 가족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수아레스에게 즉효약이 됐다. 김동훈 기자 키노 하니 코 케야 후원하기 시민의 응원과 참여가 더 좋은 뉴스를 만듭니다. 후원하기 천 원 후원하기 오천 원 후원하기 십 원 후원하기 원 진실을 알리고 평화를 지키는 데 소중히 쓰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